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우리는 신성한 운명 가운데 걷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각자 고유한 신성한 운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정말 오래전에 이미 예정된 것이고 우리는 그 가운데 걸으면서 오늘도 부르심을 받은, 받은 최고의 자리까지 가기 위해서 택하신 자리로 가는 선택과 그리고 그 정보와 이런 기회들의 수집을 오늘도 오늘 하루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축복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오늘 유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행운을 바라지 마십시오라는 제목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예. 어떤 사람들은 어둠 가운데 살아가면서 먼 훗날 그들에게 운이 따라서 일들이 잘 풀리기를 소망합니다. 당신은 아마 그들이 나에게 운이 따른다면 나는 그 계약을 딸 수 있을 거야. 나에게 운이 따른다면 내가 원했던 그 미팅을 잡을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재정, 사업, 심지어 인간관계에서까지 행운을 기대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행운을 바라거나 그저 하나님이 뭔가를 해주시기를 기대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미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아십니까? 당신에게 과분하거나 당신이 도달할 수 없는 것은 없다는 뜻입니다. 거듭난 당신은 운에 따라 살지 않고 말씀 안에서 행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의 빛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당신의 영 안에서 하나님의 빛이 당신을 올바른 시간과 올바른 장소에 있도록 인도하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을 걷게 할 것입니다. 당신 안에 있는 하나님의 빛이 당신을 행운에 의존하지 않고 신성한 호의 가운데 살아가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서 모든 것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분께는 당신을 바른 시간에 바른 장소에서 도울 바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어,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뭔가 종교적인 그런 접근으로 뭔가 바라고 하나님께서 뭔가 더해주길 바라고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의 호의를 입는다면 이런 일이 있지 않을까 이런 아, 그 생각들을 이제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미 복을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식해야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바로 이미 우리는 축복받은 사람이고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우리가 아, 그리스도와 함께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예, 이래서 우리가 뭔가 기대하고 뭔가 행운을 바라기보다는 어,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말씀 가운데 걸으면서 우리가 주님이 예비하신 이 길대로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빛대로 그 가운데 우리가 걸어가고 매일매일 삶 가운데 새로운 정보가 있고 또 새로운 인도가 있고 그리고 바른 시간에 바른 장소에서 도울 바른 사람이 있을 뿐만 아니라 바른 기회가 오게 되고 또 오늘 새로운 정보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또 새로운 계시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린 더 구비되고 온전해지고, 예, 우리 하나님이 예비하신 각자의 그 부르심을 성취할 수 있도록 점점 우리는 구비되어가는 그런 모든 축복들이 오늘이라는 그 하루에 담겨져 있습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것을 이해하고 자신에게 고백하십시오. 하나님께는 정확한 시간과 장소에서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다. 그분께서 나를 그들에게로 인도하시거나 그들이 나에게로 인도하, 그들을 나에게로 인도하신다. 어떤 식으로든 우리는 만날 것이다. 할렐루야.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이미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으로 당신을 축복하셨습니다. 그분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천상에 있는 모든 영적인 복으로 우리를 복주셨습니다. 축복받은 사람으로 사십시오. 축복을 의식하고 행운을 바라지 마십시오. 예, 축복은 이미 받은 것이고, 그러나 우리가 더 온전해지고 더 많은 것을 다스리고 또 이길 수 있는 그런 자리로 구비되어 준비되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이라는 시간에 하나님이 많은 것을 예비해 놓으신 것을 우리가 기대하고 하루를 맞을 수 있습니다. 예, 한번 우리 신명기 이십팔 장 삼 절부터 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예, 신명기입니다. 예, 신명기 예, 이십팔 장 삼 절부터 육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너는 성읍 안에도 복을 받고 또 너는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네 몸의 열매와 네 땅의 열매와 네 가축의 열매와 소의 새끼와 네 양의 새끼 떼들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창고가 복을 받을 것이니라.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을 것이요 네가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예, 바로 이게 구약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약속이신데요. 이것은 바로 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경청하게 되면 그러면 이런 모든 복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약에 있는 완벽한 의인의 위치로 우리가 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네가 이런 이런 축, 그, 어, 율법을 지키고 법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면 네가 이런 복을 받을 것이다 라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므로 모든 복반, 이 예비하셨던 복이 바로 어, 우리가 어, 받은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정말 들으면 알며 어떤 상황에서도 어, 성읍 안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그 다음에 여러 분야에 우리 몸의 열매와 자녀와 그 다음에 땅의 열매와 가축의 열매와 소떼와 양떼와 예, 광주리와 창고까지 모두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로 우리는 이런 복을 이미 받은 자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므로 이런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보겠습니다. 예, 이는 내가 너희를 향하여 생각하는 그 생각들을 내가 앎이니 곧 화평의 생각이요 재앙이 아니라 기대하던 끝을 너희에게 주리라. 주가 말하노라. 예, 그래서 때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아, 하나님께서 나한테 왜 이러시지? 이런 생각을 연약한 사람들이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런 어려움을 내 입장에서는 어려움을 겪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은 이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가 재앙을 받거나 넘어지거나 이렇게 실패하거나 하도록 주신 것이 아니라 기대하던 끝을 우리에게 주리라고 주, 주기 위해서 우리가 구비되는 그런 과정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항상 이런 그 이런 축복 가운데 우리가 있는 것이죠. 항상 어떤 상황이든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 결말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화평의 생각을 가지고 계시고 기대하던 끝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우리를 매일매일 구비시키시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에서도 우리를 징계하고 훈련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잠깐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더 큰 영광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때로 우리가 고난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허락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그러므로 아무도 사람들 가운데 자랑하지 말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 것이기 때문이라. 예, 바울이나 아폴로나 게바나 세상이나 생명이나 죽음이나 현재의 것이나 장래의 것이나 모든 것이 너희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로다. 예, 하나님이 계시고, 예, 그리고 어, 바로 어, 주님 우리 그리스도는 바로 어, 하나님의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일 때, 예, 이런 상관관계가 잘 아, 그 연결돼 있을 때 바로 모든 것은 우리 것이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예, 바로 하나님의 것인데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이 땅의 모든 권세를 되찾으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면서 우리도 그 자리에 함께 앉았습니다. 그래서 공동 상속자로서 예수님이 받은 모든 권세가 바로 우리 것이죠. 어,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우리 것이다 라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영적인 복으로 나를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내 것이므로 나는 그 어떤 것도 부족하거나 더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 바른 시간에 바른 장소에서 나를 도와줄 바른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날입니다. 바로 오늘 하나님이 그 준비해 놓으신 많은 선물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바른 시간에 바른 장소에서 바른 기회를 만날 것이고, 우리가 바른 사람들을 만날 것이고, 그리고 바른 계시와 바른 교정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비되어서 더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으로 오늘도 예비되는 귀한 하루입니다. 오늘도 전진하시고 또 기대에 찬 하루를 시작하십시오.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